제 위에.
사무실?
사무실 문 깠어요, 누가. 문 닫았어요.
M4나 흥국이 같은 거 있어요? 흥국이 같은 건데.
흥국이일 거예요.
예. 문을
문을 대차게 까시네. 갑자기 또 닫았어요.
네, 제가 당연히 쪽으로 붙어볼게요.
이렇게.
이쪽에 하나 있어요. 저희 쪽에.
어디요? 확인. KMC 죽었는데?
예. 사무실 안에만 가둬두세요. 제가 얘 빠지는 거나 이런 것만 보고 반대쪽 가가지고 밀어버리게.
타겔라 아니에요?
잡았어요? 밖에는? 아, PMC.
오케이.
흥국이랑 아예 사풀무장이네.
사이가 보니까 타겔라 잡았고.
근데 왜 저렇게 멈부를 계속 치는 거야?
충수인가?
당연히 저랑 싸우는 척 해봅시다. 수류탄도 하나 까봄, 1층에. Scav인가 얘?
Scav지 않을까요?
일단 저희가 적이라는 느낌을 줬어요. 이러면 저 아니 움직이는 거.
제발 죽어주렴. 떨어져서 제가 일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기? 존나 뭐라 하네, 진짜.
계속 저러는 게 뭐가 있으니까 저러는 것 같은데.
예.
충수 같은 거.
예, 그래서 지금 무서워.
네, 그래서 저도 지금 바로 안 들어갔는데. 양념이 아니면 여기 째보실? 제가 수류탄 소리 낼게요. 수류탄 드는 소리 낼 테니까 나오면 죽여버려요.
오케이. 양쪽 문 서로 동시에 열어보고 빠져볼까요?
아, 얘 이거 그거다. 문 발로 차놓고 문 깨놓은 다음에 그거임.
예, 문 좀 깎게요.
네. 들어가요, 바로. 싸우는 척함. 들어가, 들어가. 네, 총 쏠게요, 그냥. 싸우는 척.
잡은 것 같은데?
수류탄 깎게요. 들어가지 마요. 죽었음.
Is that?
네, 구석에도 하나 죽어있네.
오케이.
뭐야, 이거 가지고.
보자, 이거 가지고. 데드아이님이 잡았어요, 이거 수류탄으로. 뭐야, 수류탄을 잡았네, 그 와중에. 이 친구는 뭐하는 친구지?
Scav. 막사칠 있어요. 의료 텐트.
하긴.
아까 타겔라 있던 위치.
타겔라 죽은 듯?
의료동으로 밀래요?
밀어보죠, 천천히.
네, 3층 무식하고 의료동 밉시다. 막사칠이랑 맛있을 듯. Scav 눈앞에서 죽었고.
Grenade.
오케이.
통로적으로 빠졌어요.
수류탄 저. 수류탄을 제가 잡았어요.
죽었어요. 네, 죽었어요, 이게.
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
아, 나무.
타겔라 여기 죽어있음.
확인. 잔해 더미 쪽에 scav인지 핀심인지 하나 왔어요. 참고로 잔해 더미 쪽에 scav의 확률이 높긴 해요. 아까 scav도 많았어가지고.
Scav 잡았어요.
뭐야, 버텨, 이걸? 어? 뭐야, 얘 왜 안 죽어?
여기 PMC 둘 죽어 있어요.
그러면은, 둘. 사무실 아까 싸웠으니까 또 둘일 거고. 그럼 사무실
얘네 근데 무장이 심상치 않은데? 어? 얘 내 수류탄에 죽었고? 수류탄에 둘 잡았냐 나?
어?
어? 나 수류탄을 둘 잡았는데요?
오, 수류탄 더블 킬. 와, 부장이 너무 심상치 않은데?
이게?
이게 열상인데, 이거?
어?
어? 오늘 수류탄 꽤 많이 하시네?
나 이거 가방이 안 되는데?
가방 들릴까요, 이거?
어? 가방 빌려주실? 저 이거 이거 주세요.
가방 바쁘죠? 아니, 이거 장리에 탄 뺏는 거, 이거 탄 뭐야? 탄창 빼는 거 엄청 오래 걸리네, 이거 진짜. 응? 가방 있네요, 거기?
이거 MBSS.
어? 아, 내가 가져갔구나. 버그, 제 라이브 한번 봐봐요.
어, 뭐야?
<laughs> 헐.
바갈리 보험 안 했죠, 장영이?
아니, 안 돼 있어요.
어떡하지? 아까운데.
가져왔어요, 이거? 나 버그 나가지고 안 가져가 있어요.
아니요, 이거 챙겨야 되는데. 한번 세이브 할까요?
하셔도 될 듯?
네, 템이 좀 많이 많은데.
이거 좀 막 설치만 해도 100만원 넘어요.
그죠?
다 먹었어요?
먹는 중. 얘 거는 챙기셔도 돼요. 쟤는 챙겨볼게요.
일단 서칭만 하고.
어, 이거 뭐야, 태양권.
태양권의 열상이에요.
아, 이거 열상이?
네.
어, 둘 다 열상인데요?
어? 둘 다 열상이에요?
네.
오, 쉣.
예.
올라오면 뭐 최강 scav 탄생하는 거지 뭐. 아가리 챙기셨죠?
네, 바갈리도 챙겨.
던져봐요. 가방 던져봐요.
77kg.
가방 던져봐요. 아이, 어디가? <laughs> 단실까지 갖다 놓을게요.
와, 이거 열상이구나.
달려.
뭐, 얘네 이따 나가서 무장 정확히 보여드림. 얘네 지리네, 무장.
하지만 수류탄사?
저거 뭐야, 걔 거 챙겼어요?
폭사했다.
타길라?
타겨요? 어떤 거요? 타결 가봐?
바닥에 타길라 시체.
타르시 먹고 보고 온 거예요.
아, 걔 유클 아니었어요?
네, 사클, 사클.
아,
<laughs> 걷고 있는 거예요? <laughs> 발이 뒤로 밀리는데?
최고 속도예요. 놀랍게도 최고 속도랍니다.